오늘 두 번째 강의, 증시의 격언으로. 증시에 이제 격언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그 많은 격언들 중에서 내 스타일로 중요한 것들만 말씀드릴게요. 그런 것 같아요. 투자라고 하는 게 굉장히 기술적이고 뭐 계산해서 나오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냥 투자는 어떤 삶의 어떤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인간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이제 속담이나 격언 같은 걸 내가지고 내 좌우명으로 삼고 이런 걸 하는데, 투자의 세계는 좀 다른 세계인 거죠.
음,
그냥 인간 세상하고. 이게 뭐가 다르냐면 똑같이 인간들이 하는 거긴 하지만 사람들이 자기의 모든 걸 다 여기다가 <clears throat> 여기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자기의 극히 일부만을 일로 가져와요.
음,
돈 벌고 싶다라는 그것만 갖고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돈 벌고 싶다에는 뭐가 있냐면 욕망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무일푼에서 시작한 게 아니고 자기가 돈을 넣어놨기 때문에 잃기 싫다와 벌고 싶다는 욕심과 두려움이 같이 들어가 있는,
음, 음,
음.
딱 그것만이 이 주식시장의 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인간 세상에서는 그런 거는 극히 일부고 나머지 정말 많은 게 있죠. 내가 이 사람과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될까? 어제 그 카톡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일까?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계속 생각을 이거 전화해서 물어볼까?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정말 많은 모습들이 우리 인간 세상에 있는데 이 주식시장에 다 그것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 살면서 나의 좌우명과 여기서의 내가 지켜야 될 좌우명과 같은 거는 상당히 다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들어보면 알겠지만 크게 다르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크게 다르지는 않다. 첫 번째 격언, 군자는 표변한다.
표변한다.
우리가 이런 말에서 표리부동이라는 말, 표리부동.
예.
표, 겉으로 드러나는 겉모습과 네 속마음이 같이 간다, 다르다. <clears throat> 표리부동하다라는 이야기는 좀 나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자기는 나를 싫어하면서 막 좋아하는 것처럼, 이런 게 표리부동인데, 요 표본에서 표자는 그 표가 아니에요.
음,
음.
어, 어,
표범, 표범. 표범이 가을이 되면 무늬가 굉장히 좀 이뻐진대. 훨씬 더 선명해지고,
어,
표범도.
예,
어,
예.
때가 되면.
단풍.
그래서 군자는 표변한다는 건 뭐냐면, 군자는 늘 뭐 똑같은 이야기만 하고 자기 철학을 그러는 게 아니고, 군자는 평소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을 때는 그냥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지 유연하게
때가 되면,
음,
괜히 한마디 꼬투리 잡아가지고 싸우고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주가 조금 올라갔다고 해가지고 아 뭐 올라가서 또 그 주가 좀 떨어졌다고 해서 큰일 났는데 이걸 손들면 해야 되나. 군자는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평소에는 유연하게 그냥 그럴 수도 있지 뭐 오늘 뭐 한 4% 떨어졌나 뭐 그럴 수도 있는 것 같다.
음, 음,
그런데 어떤 순간이 되면 표범이 변화를 하듯이, 예, 지금 표변이라는 말이 좀 안 좋은 의미로 쓰이는데 원래 뜻은 좋은 의미로 쓴 거래요.
음,
유연하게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는 과감한 행동을 한다라는 게 군자는 표변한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음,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투자의 세계에서는 유연성이 굉장히 중요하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놓치지 않겠다라는 그런 게 있습니다. 경제학자 중에서 제일 투자를 잘했다는 사람이 케인즈.
케인즈.
음,
위대한 경제학자, 20세기 최고의 경제학자 케인즈.
에이,
이 케인즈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전에 케인즈도 옛날에 많이 들었더라고. 그 1920년대 말부터 이 사람이 이제 드디어 주식시장의 본질을 깨우치고 이제 투자에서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기 시작해.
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당시에 걔가 <clears throat> 자기 모교인 저기 킹스 칼리지에 그 투자 자문을 하고 있었는데 그 학교의 그 발전기금, 이거 투자 수익률은 지금도 남아있거든요. 어마어마한 1년에 10몇 프로, 20몇 프로 수익률을 계속 내는 거예요. 케인즈가 죽을 때까지.
직접 자기 돈을 준 게 아니고 발전 기금을 운용을 해준 거군요.
그리고 케인즈는 자기 돈으로도 투자에 엄청난 성공을 거둬가지고 나는 가보지는 못했지만 지금도 케인즈는 죽을 때 자기가 그 갖고 있는 걸 모두 다 그 학교에다가 기부했대요. 지금도 있다고 그러더라고.
음,
그러니까 케인즈는 진짜로 투자를 잘한 거 확실해. 케인즈가 어떤 경우에 있었냐면 케인즈가 이제 1939년에 2차 대전이 터지는데 그 이전에 36년인가 그럴 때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늘 그랬대. 금에 투자하는 건 바보 같은 짓이다. 금이 뭐 이자를 주냐 뭘 주냐 왜 그런 걸 투자하냐고 늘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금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번 거야.
음. 그거 봐, 내가 말한 거잖아. <laughs> 남들 못하게 하고 자기가 투자하는 거잖아.
<laughs> 근데 그래서 이제 학자들이 당신 같은 대학자가 살아있을 때도 이미 세계적인 대학자였기 때문에 대학자가 어떻게 그렇게 말해놓고 이런 식으로 행동하냐고, 어떻게 당신 그럴 수 있느냐고.
<laughs> 네.
그랬더니 케인즈가 한 말이 When the facts change, 팩트가 바뀌면 I change my mind. 나는 내 마음을 바꿉니다.
오.
What do you do, sir? 당신은 어떻게 하실래요? 아니, 나는 그냥 하나의 나약한 존재인데 세상이 지금 바뀌었어. 내가 그전에 이런 이야기 하고 있었지. 나도 학자니까. 근데 세상이 절로 갔어. 그러면 나 일로 그냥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죽어버릴까?
난 사람인데 그냥 세상이 바뀌면 나도 마음을 바꿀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근데 이게 아니면 금 투자하는 난 차라리 그냥 죽어버릴 거야. 군자는 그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게 결정적인 중요한 건 아니거든.
음,
금을 투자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상황에 따라 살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음,
근데 그거를 마치 자기 철학인 것처럼 이거는 하면 안 되고 뭐 저건 하면 되고 이런 식의 경직성을 갖고 있으면 학자들이 왜 투자에서 실패하느냐면 경직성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경직성.
왜냐하면 자기는 그 이론을 바꿔서 이야기할 수가 없거든.
공부하거나.
학자들이 실패한 이유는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이론 이야기하다가 자기도 거기 그 함정에 빠져버리는 거지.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맨날 유연하게만 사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인간 그래? 오케이, 고 라고 할 수 있는 과감한 결단, 그런 것도 필요하겠죠. 케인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래서 군자는 표변한다. 이게 이제 투자에서는 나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격언이에요. 그런 말도 있습니다. 투자의 세계에서는 오기는 궁핍과 파멸의 신이다.
궁핍. 어,
인간 세상에서는 필요하기도 해요. 근데 하여튼간에 이 투자의 세계에서는 오기는 부리는 거 아니다. 그거는 궁핍과 파멸로 이끌어가는 그런 신이다.
네.
그렇지만 오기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이제 그렇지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결단을 해야 되는 거죠.
뼈저리게 알지.
그냥,
그쵸, 그쵸.
결단을 해야 돼. 그리고 결단은 내가 산수나 또는 이성적인 판단으로만 결단이 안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결단.
옛날에 호주에서 어떤 사람이 뇌를 다쳤어. 차를 타고 가다가 이게 뇌를 다쳤는데 신기하게도 대뇌는 안 다치고 이 대뇌 안에 들어가 있는 우리 감정을 조절하는 감정과 관련된 뇌를 다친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전에 이제 하고 있었던 게 뭐 대기업의 중역이었대.
음,
그리고 행복한 가정생활을 꾸려가고 있었는데 그 전 세계 심리학자들이 이제 난리가 난 거지. 야, 이 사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뇌를 고기만 다쳤는데 이성적인 판단은 그대로 있고 감정이 다쳤는데 이 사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너무너무 궁금한 거야.
음.
그래서 이제 1년인가 있다가 이 사람을 다시 보러 갔더니 삶이 완전히 바뀌어요. 일단 회사는 잘렸어.
회사 잘렸어요. 이성적인데. 음,
거기다가 부인하고는 이혼을 했어.
음,
그래서 회사의 동료들하고 그 부인한테 인터뷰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회사 동료들 하는 이야기, 답답해서 같이 일을 못 하겠어요. 답답해서.
음,
그전에는 그렇게 사람이 이제 논리적이고 그 자기 판단도 분명하게 내리고 그래 이렇게 합시다라는 결정도 내렸는데 그 사고 이후로는 사람이 결정을 못 한다는 거예요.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저것도 한번 해봅시다. 저것도 맨날 이것도 해봅시다. 일만 시키고 결정을 못하죠. 자기가 결정해야 되는 위치인데 결정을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 전 부인한테 인터뷰를 했더니 똑같은 이야기예요. 답답해서 못 살겠다. 답답해서.
그 결정하고 이런 게 좀 이성적이고 이런 뭐 그런 부분하고 영역 아닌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네.
아니라는 거야.
뭘.
그 일 이후로 그전에는 IQ만 이야기하다가 EQ라는 게 등장해요.
음,
EQ 굉장히 중요하다.
아, 아.
그러니까 IQ 영역으로 계속 개발해봤자 사실 EQ가 잘못되면 엉뚱한 영역으로 엉뚱한 방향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이성만으로는 내가 과감한 결정을 못해요.
음.
그러니까 나의 감성도 잘 컨트롤해야 되는 그런 거죠. 그리고 결정할 때는 과감하게 내가 결정할 때는 계산하고 내가 분석한 기업 분석한 걸로 아니고 그래 나 이걸 거야. 왜냐하면 나는 느낌이 그래. 이런 것도 필요한 거죠. 근데 느낌이긴 하지만 굉장히 중요해요.
직관도 필요하다. 예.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투자의 세계에서는 요 두 가지가 핵심일 건데, 일단 사고 팔아야 되잖아. 사고 파는 사이에 남겨야 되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싸게 사야 될 거고 비싸게 팔아야 돼요. 이것만 하면 돼, 이것만 하면 돼. 뭐 딴 거 복잡할 필요 없어요. 뭐 경제학 몇 년 공부하고 경영학 몇 년 공부하고 뭐 이게 필요 없고, 싸게 사고 비싸게 팔면 되잖아. 너무나 너무나 심플한 게임이에요. 근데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참 어려워. 그리고 어쨌든 사고 난 다음에 팔아야 되잖아요. 그죠? 사고 난 다음에 팔아야 되는데 내가 살 때 나는 싸게 사는 줄 알았더니 근데 그 다음부터 가격이 떨어지고 비싸지고 그럼 어떻게 할 거냐라는 문제. 굉장히 복잡한 문제들이 그 다음에 찾아옵니다.
그죠?
그죠? 자, 요게 가장 기본적인 격언이에요. 잊어버릴 일은 없겠지?
좀 없어 보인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격언. <laughs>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우린 상인이야, 그죠?
그쵸.
상인.
그쵸.
상인은 요걸 잊어버리면 안 되지.
음,
근사하게 보이려고 그러면 안 돼.
음,
예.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뭐가 기업 가치가 또, 아니, 그 이전에 싸게 산 거 맞아?
음, 음.
그리고 비싸게 팔아야지. 지금은 너무 싸게 파는 것 같아. 이게 상인이다라는 거야. 지금 가격이 좀 올라갔는데 팔까? 아니, 비싸게 팔 거야, 나는.
네.
뭐 그런 것들이 얼마면 비싸게 파는 거지? 이 정도면 비싼 것 같아. 이걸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게 상인이지만 사실상 이 군자의 표변하는 마음과 같은 걸 가지고 있는 것이
내가 지금 비싸게 샀어. 근데 더 비싸게 팔면 싸게 샀는 게 되는 거잖아요.
당연하지,
예.
그쵸.
상대적이죠.
상대적인 거죠.
싸게 샀다고 생각했는데도 갑자기 또 상황이 안 좋아져서 손해보면 비싸게 산 거고 어렵다.
비싸게 팔면 손해볼 수도 있고.
이게 제일 어렵지.
예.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제일 어려워.
제일 어려워요.
이것만 되면 뭐가 문제가 있겠어.
그러게 말이에요.
이게 제일 어려운 건데, 그러니까 뭐 인생 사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 뭐 격언은 되게 쉬운데 실제로 그 격언을 실행하기 어려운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격언들은 몇 가지로 나뉘는데, 시장에도 주가가 올라가고 떨어지고 하는 사이클이 있어요.
사이클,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심각한 게 이게 사람의 심리예요, 심리.
심리.
매수를 어떻게 할 거냐, 매도를 어떻게 할 거냐, 위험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내가 너무 한 번에 크게 잃어가지고 모든 걸 다 날릴 수 있는 그런 위험은 지면 안 되겠죠. 요 네 가지 영역에 걸쳐가지고 몇 가지 이야기하겠습니다.